저는 육군학사장교 구국동지회 회장 이종헌이라고 하고요. 전군연합 13개 그 예비역 단체가 모여 있는데 거기 대변인을 겸하고 있습니다. 매를 미리 맞는 게 여기 뭐 말을 안 하면은 쫓겨난다 그래, 못 나간다 그래가지고 자진해서 나왔습니다. 원래 나서지 않는 성격인데요. 여러분 여기에 작년 처음에 저쪽에 작은 사무실을 열을 때 강남에서 그 투쟁하던 장교단들이 모여가지고 그 장교단 구국동지회 여기 계신 이제 ROTC를 포함하여 육군 학사장교, 해사, 해병대, 기타 이렇게 모여 육사 그래서 모여가지고 부정선거가 아킬레스건이다. 이 모든 만악의 근본은 저는 개인적으로 이 모든 현재까지 40여 년 된 이 그 뿌리 깊은 좌파의 뿌리가 바로 5.18부터 시작됐다고 생각을 하는데 오늘은 그 말은 그것이 사실은 그 모든 부정의 씨앗이었습니다. 그런데 결정적인 아킬레스건은 부정선거다. 이것이 대의민주주의를 근본적으로 손상하게 하는 가장 근본적인 문제고 실질적인 문제다. 예, 그렇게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 뜻을 뭉쳐서 제가 그 꽃집이 문을 안 열어가지고요. 이 인천을 다 돌았어요. 그리고 나서 여기다가 그 글을 남겼는데 아마 저기 화환 뭐 이런 데 남기는 거는 굉장히 드문 걸 겁니다. 그게 작년 10월 9일입니다. 휴일이었는데 우리가 가는 길 끝에 정의가 기다린다. 이렇게 했고 제가 방명록에도 쓴 것이 그 길 끝에 정의가 있을 것입니다. 이렇게 썼습니다. 그래서 저는 사실 이제 개인적으로 정치를 굉장히 혐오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어렸을 때 그 꿈이 흔히들 얘기하지 않습니까? 좀 똘똘하고 공부 좀 하고 그러면은 너 뭐 될래 그러면 대통령 된다 그러잖아요, 다. 그죠? 저도 그런 그 뜻을 가진 적이 있었고 당시에는 박정희 대통령이었죠. 그래서 저런 분처럼 정치인이 될 수 있다면 할 수 있겠다. 사실 그런 꿈을 가졌었다가 정치라고는 뭐 저는 지금 먼 길을 회사를 운영하고 있습니다만은 그런 어떤 날 어느 날 민경욱을 만났어요. 아까 저 민경욱 의원의 16년 선배이신 <laughs> 김재수 회장님이지만 저는 꼴랑 1년 선배입니다. 제가 우리 민의원을 보면은 지난 몇 년간을 지켜보면서 사실은 민의원하고 초창기에 이 정치인이었기 때문에 거리를 두고 싶었어요. 내가 그 하는 일 그게 진정성이 있는지 저는 검증 기간을 좀 오래 거쳤습니다. 본의 아니게 좀 말이 좀 길어져서 죄송합니다. 네, 그래서 안 나오려고 그러는 건데 한 3년여를 제가 지켜보고 한 1년 반 정도를요 심층 분석을 했습니다. 저거 저 믿을 수 있는 놈이냐. 예, 해가지고 이제 그런 세월이 검증 기간이 지난 다음에야 이제 어떻게 하다 보면 이제 밥을 먹는 자리가 있지 않습니까? 그런 자리도 일부러 피했어요, 저는. 지금도 저기 인정하지 못하는 사람은 밥 한번 같이 안 먹습니다. 근데 그렇게 됐고 소주도 한잔 하게 됐고 허심탄회한 얘기를 하게 됐고 이럴 때 이 사람 좀 더 연구해 볼 만한 필요한 가치가 있다 이렇게 생각이 됐고 이 사람은 진짜 그 끝장을 보겠구나. 예, 그 끝장을 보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이렇게 쭉 몇 년을 지켜보면서 미안한 것이 저는 이제 염색을 해서 이렇지만 말이죠. 제가 그 후배 같죠? <laughs> 예. 아니 정말 그 거짓말이 아니고요. 저도 그 지난 몇 년을 막 속앓이 하면서 매일매일을 분노에 잠을 못 이루고 이런 세월을 지나고 있기 때문에 저도 폭삭 늙었어요, 사실은. 근데 이 의원은 더 깊은 곳에서 더 가까이서 이렇게 이 활동을 하면서 그리고 또 이제 그 이 부정선거라는 아주 어려운 명제, 민감한 문제, 정치인들이 피하는 그런 과제를 선두에서 이끌고 나중에 그 황교안 대표님 오셨습니다마는 황교안 대표님께서 6.28 재검표 그때 그 진실을 보시고 아주 큰 힘을 보태신 그 이제 천군만마 이상의 그 황교안 대표님께서 이제 힘을 보태주셨고 그 뒤에 또 많은 좀 더 큰 저변의 확대가 크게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요 말씀 한 말씀 드리고 제가 저기 그 뭐 다른 옆에 주말이라 사무실에서 비었겠죠. 근데 적당히 해주십시오. 그래서 제가 민경욱이 옳았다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여러분 여기 계신 분들은 우리도 옳았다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민경욱이 옳았다. 우리도 옳았다. 예, 민경욱 의원이 도둑 맞은 자리, 빼앗긴 자리, 원래 그 자리에 있어야 되는 사람이에요. 모든 것이 제자리가 있습니다. 모든 사물에 각자 다 이렇게 적당하게 그 자기가 있을 자리가 있습니다. 민경욱 의원은 원래 갔어야 될 그 자리, 그리고 그 행안부, 행안위, 행정안전위원회에 꼭 들어가서 거기서 이 재선을 재선을 꿈꾸지 않고 저 국회의원의 소명을 다하겠다. 그렇게 한 참 정치인으로서 저쪽에 끝에 그 길 끝에서 정의를 만나기를 바라면서 함께 응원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말이 좀 길어서 죄송합니다.
저기 장덕근 회장님.